아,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지하철 사 호선 당고개역입니다. 양도사, 감악산 도사신령, 태보살, 천문암, 음, 묘련암, 삼십, 묘련암, 신사, 신사. 어우, 여기도 상계동 뒷동네인데 아주 달동네네. 여기 당고개 안쪽에 있는 동네인데 여기도 어, 상당히 달동네입니다. 그러니까 점집도 많고 이쪽에 점집이 많이 몰려있네.
아, 지금 보이는 게 당고개역입니다. 여기는 어디야? 북, 북천암. 당고개 주변으로 점집, 철학원, 어, 굉장히 많이 몰려있네요. 뭐 미아리, 저리 가랍니다. 엄청나게 많이 점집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이 골목 안에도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여기 큰 도로가 옆으로 이렇게, 어, 이건 뭐 종이 있네요. 어, 봐가지고 상당히 연대도 오래돼 보이는, 어, 그런 저기, 어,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 선녀가 보이, 선녀 그림이 있고, 저 안에는 종. 근데 뭐 어떠한 설명이 없어. 이렇게 주택 그 한 부분에, 어, 이렇게 안에 종이 있, 있고, 이렇게 건축 구조물이 오래된 게, 어, 있습니다. 아, 이쪽 당고개역 그 주변에는, 어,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그 점이 거기 성황당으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나무에 왜 헝겊을 주렁주렁 해가지고, 어, 그 모시는 신한테 소원을 빌고, 그다음에 어 여러 가지 그 뭐 우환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다 잘 되게끔 자 비는 성황당. 자, 그게 여기 당고개역에 특히 많았습니다, 예전에. 그래서 어 지금도 와보면은 당고개역 주변으로 점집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철학원, 뭐 하여튼 뭐 또 개인 사찰, 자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당고개역이 좀 다른 데하고 또 틀리게 어찌 보면은 저 미아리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 이쪽이 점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셔서 더, 아, 다녀보면은 굉장히 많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골목골목마다 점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거는 모두 설명이 없어. 바깥에 이렇게 안내문이라든가 어, 그런 게 없네요. 아, 여기 반대편에도 오래된 문이 있네요. 근데 뭐 안내문이라든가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전혀 뭐 알 길이 없습니다. 연대는 상당히 좀 되어 보이는데 한번 주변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뭔가, 무슨 터인가, 무, 무, 문만 덩그러니 있어가지고 전혀 모르겠네요. 한번 물어볼까? 여긴 일월 선녀님, 천도법사 일월, 일월 선녀님 집인가? 한번 물어볼까? 여기서? 어, 문이 잠겨 있어. 선녀님이 어디로 가셨어? 뭐 이쪽 집인데 이 집에 한번 물어볼까? 아, 씨, 또 뭐라 그러려고 하지 않나? 또 이렇게 실내 아닌가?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어디 가셨나? 아니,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
여기 옆에 뒤에 종,
네.
그게 뭐예요? 그거 궁금해가지고 물어보려는데.
어디요?
여기 뒤에 보니까 오래된 왜 문 같은 거 있고, 예.
어, 여기가 절이었었대요, 여기가.
절이었어요?
네, 스님이 사셨대요.
스님이 옛날 절터예요?
옛날에. 네, 근데 스님이 돌아가셨어요.
절터? 아, 그 옆에 종도 있네, 보니까 저쪽으로.
네.
아, 아, 궁금해가지고.
아, 스님이 사셔가지고.
<laughs> 아, 스님이 사셨던 절터예요?
네.
아, 그래요? 음. 근데 왜 저 문화재로 지정 안 되나?
안 될걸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 오- 오래돼 보이는데?
네, 오래됐어요.
그쵸?
네.
오래돼 보여. 어, 뭐 정확, 다른 건 정확한 건 모르신가 봐요?
네, 모르고 스님이 사셨다는 거예요.
아, 그 정도, 그 정도?
네,
예. 알겠습니다. 궁금해가지고 물어, <laughs> 다행히 또 계시네.
네.
아, 아, 또 여기. 절터였답니다. 다행히, 어, 여자분이 계셔가지고, 아주머니 계셔가지고, 물어는 봤는데 정확한 거는 알 수가 없네요. 음. 저쪽 위에는 어떤 그 개인 집 같은 데 있는데, 어, 뭐 어떤 설명이라든가 뭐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자, 앞전에 제가 어떤 할머니한테 들었는데 앞에 사는 뭐 불암산이라고 이제 들었습니다. 불암산. 어, 이쪽 사거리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당고개역, 당고개역이, 당고개역이 지하철 사 호선인가? 이쪽에도 상당히 절이 많이 있습니다. 보물상도 많고.
이쪽에 뭐를 많이 모아 놓으신 분이 있는데, 어, 한번 잠깐, 잠깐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계시려나? 아유, 뭐 오만 잡동사니, 오만 잡동사니를 다 여기 모아 놓으셨어. 어. 어디 가셨나? 문이 닫혀 있고. 어, 어디 가셨네. 문이 닫혀 있어. 어디 가셨어?